살은 왜 찔까요? 먹으니까. 자, 그러면 먹는 걸 컷!
음.
하면 되겠죠. 안 먹으면 되는 거예요, 여러분.
그렇죠.
근데 우리가 의지로 안 먹을 수 있을까요?
오, 불가능하죠.
희한해요, 여러분. 삼겹살을 막 먹어요. 배가 이만큼 불렀거든요. <laughs> 근데 볶음밥을 안 먹으면 왠지 다 안 먹은 것 같은 그 느낌이 있어요.
아, 무조건 먹어야죠. 음, 배고파, 배고파요.
배고파요.
네.
보세요. 들어오는 이거를 커트시켜주면 되는데 그럼 그 호르몬을 관장하면 되는 거잖아요.
네.
렙틴이라는 호르몬입니다. 그 렙틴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식욕을 조절해주고요. 비만을 조절해주고요.
오.
체중을 조절해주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호르몬이고, 자, 그러면 두 번째, 자, 들어오는 거, 들어오는 이걸 막아준다는 게, 커트해준다는 게 이제 렙틴이라고 하면, 자, 이미 들어와 있는 거 어쩔 건데 라는 생각 드시잖아요.
<gasps> 그죠? 오.
지방분해 호르몬인 아디포넥틴을 컨트롤하면 돼요.
어머, 너무 반가워요.
그거 맞죠, 여러분? 자, 그러면 우리 시서스가 어떠한 결과를 가져주느냐.
그죠? 어, 기대된다.
이렇기 때문에 이 두 마리 토끼만 잡으면 되는데 그걸 그동안 다른 원료들이 못하고 있었나 봐요.
네.
보여드립니다. 렙틴 농도 변화 확인.
우와.
아까 보여드렸잖아요. 들어오는 거 컷. 자, 들어와 있는 거 아디포넥틴 증가 확인 컷. 이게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십니다. 근데 앞서서도 잠깐 말씀드렸잖아요. 우리 결과치. 근데 그 결과치가 오래 걸리면 여러분들 하시겠어요?
음. 어.
지겨워요.
무척 다이어트는 금방 해야 돼요.
하기 싫습니다. 예, 다이어트는요, 빠르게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는 그 것들을 다 건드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
자, 다이어트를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곳 말씀해 보시죠.
그죠?
일 등, 나는 체중.
체중, 체지방.
이 등, 나는 체지방. 무슨 소리야? 나는 허리만. 엉덩이까지 되면 더 좋고. 감소 확인, 감소 확인, 감소 확인이 다 되는 게 바로 시서스입니다. 우리가 시서스 다이어트를, 빨간 박스를, 이다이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, 보세요, 여러분.
음.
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?
아와.
이소람넥틴 퀘르세틴이거든요. 이게 체지방 감소 핵심 성분이에요. 이걸 먹기 위해서 시서스를 먹는데, 자, 이거를 우리는 육백 퍼센트 농축을 시켜서 딱 하루에 몇 개?
와.
한 정. 한 정이면 끝나요. 근데 이거를요, 가루로 드시려고 하잖아요.
<laughs> 저거 언제 다 먹어요?
아우, 손목이 나갈 것 같아요. 이만큼입니다.
진짜.
백삼십이 스푼. 자, 숟가락 보여드려요. 아빠 숟가락. 아빠 숟가락. 이, 이만큼 백사십, 백삼십이 스푼.
아니, 스트레스 받아서 살 빠질 것 같아요. 정말로.
아침, 점심, 저녁 사십 스푼씩 세 번을 나눠 먹어도 너무나 남아요.
어머, 남아요. 그래도 남아요.
더 먹어야 돼요, 여러분.
자면서도 먹어야 돼요, 거의.
더 먹어야 돼요. 이 정도로 어마한 양을 가지고 있어요.
<laughs>
어마한, 어마한 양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진짜 선택해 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고요.
음.
제가 달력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
네.
네.
아니, 진짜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하면은 언제쯤 사 주, 팔 주가 되는 거야?
네. 네.
옷 가-, 얇아지기 전에 좀 가벼워지기 전에 끝낼 수 있는 거야? 이렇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<gasps> 달력을 보세요.
그쵸. 네. 저희가 사 주, 팔 주를 얘기해 드리잖아요.
네.
자, 우선 작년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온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 자, 받으셔요. 자, 일 주가 됩니다. 이 주가 됩니다. 삼 주가 돼요. 자, 사 주가 됐어요.
어머.
몇 도예요? 이십 도가 이미 삼 주에서 지났고 이십이 도까지 떨어져요.
어머, 아직 오월이 안 됐어요.
근데 오월도 안 됐는데, 근데 우리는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?
대박이죠, 여러분.
어, 이 숫자가
자, 사 주 만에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. 사 킬로그램, 체지방 오 퍼센트. 대박이에요, 여러분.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에요? 아직 이르다고 했죠? 더 내려갑니다. 자, 오 주 되니까 어머 이십팔 도, 어머나 세상에 삼십 도, 이제는 민소매.
어, 더워.
살은 왜 찔까요? 먹으니까. 자, 그러면 먹는 걸 컷!
음,
하면 되죠. 안 먹으면 되는 거예요, 여러분.
그렇죠.
근데 우리가 의지로 안 먹을 수 있을까요?
어우, 불가능하죠.
희한해요, 여러분. 삼겹살을 막 먹어요. 배가 이만큼 불렀거든요. 근데 볶음밥을 안 먹으면 왠지 다 안 먹은 것 같은 그 느낌이 있어요.
아, 무조건 먹어야죠. 음, 배고파, 배고파요.
배고파요.
네.